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 두 배우랑 같이 영화를 만든 성난 변호사의 허종호 감독입니다. 감사합니다.
성난 변호사에서 변호성 역할을 맡은 이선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성난 변호사에서 박 사무장 역을 맡은 임원희입니다.
승승장구만 하고 이렇게 에이스 변호사가 이렇게 또 승리를 확실하는 어떤 순간에 위기를 맞게 되고 그 위기를 기지와 뭐 이 두뇌로 극복하고 해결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이 새로운 영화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뵈서 너무 고맙고 관계무량하네요. 역시 부산은 올 때마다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
무슨 역할 연기하시는?
저는 이제 사무장인데 검사를 하고 싶었는데 검사는 안 되고 사무장인데 저는 이런 거에 주안점을 줬어요.
네.
그러니까 저의 든든한 형, 옆에 두고 싶은 고민형 같은 형, 뭐 이래서 알게 모르게 도와주고 물심양면 밀어주는 그런 풋풋한 형으로 그냥 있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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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릭터는.
정규 씨?
실제 원형 같아요.
음.
같이 뭐 힘들 때 생각나는 형?
음.
그런 게 박 사무장 캐릭터랑 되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잘했지?
업어드릴까요?
네.
영화의 흥행을 위해서, 성난 변호사를 위해서 제가 이선균 씨를 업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화가 그 변호사 역인데요. 법정에서 그 스마트하고 지적인 변호사의 모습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지하철 추격신이 제가 볼 땐 되게 저희가 하루 만에 짧게 찍었는데 굉장히 알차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가지고 그 장면이 좀 좋아요.
음. 네, 굉장히 얄미운 장면이지만. <laughs>
네. 저희 영화 당연히 봐주시겠지만 여러분 이 자리에 이렇게 저희를 봐주시러 오신 것만 해도 저희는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는 저는 저희 둘의 찰떡궁합 파트너로 나오니까 그런 거에 저한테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음.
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예, 10월 8일 날 개봉하니까 봉골레 하나. 뭐 개봉 후에 뭐 첫 주가 될지 2주차가 될지 부산 무대 인사로 찾아뵐 거고 10월 8일 날 기분 전환하기에 딱 좋은 영화입니다.
음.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